안녕하세요 여러분, 루미입니다. 어, 여러분, 오늘 제가 또 준비한 영상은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죠. 바로 샵사이다 하울 영상인데요. 근데 아이템이 많지는 않아요. 제가 얼마 전에 그 성수에서 했던 샵사이다 팝업 스토어를 친구랑 다녀왔는데 제 생각보다는 마음에 드는 옷도 많이 없었고 어, 옷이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그래도 아주 재밌게 구경하고 그러고 왔는데 거기에서 액세서리들이 좀 마음에 드는 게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앱으로 주문을 했고 그중에 원피스도 좀 예쁜 게 있어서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 그럼 제가 뭘 샀는지 바로 한번 뜯어볼게요. 아이템이 많지가 않아서 이번 영상은 그렇게 길진 않을 것 같아요. 택배가 팝업 스토어를 해서 그런지 평소에 제 기억으로는 배송이 되게 빨리 왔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조금 늦, 늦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스티커를 <laughs> 넣어주셨는데 이게 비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눅눅해져서 여기저기 다 붙어버렸어요. 요거는 못 쓸 것 같아요. 어, 하나, 둘, 셋. 어, 네 가지 바-, 아이템밖에 안 돼서 좀 뭔가 뜯었을 때 왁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좀 그게 아니네요. 그럼 먼저 가장 큰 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저 요 하얀색 원피스인데요. 요거는 제가 스몰 사이즈로 구입을 했고, 어, 근데 생각보다 면이 엄청 좋네요. 요게 세일해가지고 삼만 원대에 구매를 했거든요. 보시면 아주 아주 귀여운 나시 원피스입니다. 요거는 입고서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여기 있는 액세서리들은 제가 그 매장에서 보고서 너무 예뻐가지고 바로 장바구니에 담고 주문한 애들인데, 먼저 이 머리띠입니다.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보이세요? 제가 이런 머리띠가 있기는 한데 이런 디테일이 들어가 있진 않아요. 여기 보면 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냥 본드를 붙이긴 했지만 이걸 쓰면 되게 귀여워요. 여기 반짝반짝거려서 약간 포인트가 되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것도 아주 잘 쓸 것 같아서 제가 구입을 해봤고, 그리고 아, 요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요즘 또 실버 많이 하시잖아요. 바로 별 모양 핀입니다. 짠! 너무 귀엽죠? 근데 퀄리티가 막 썩 좋진 않지만 그래도 너무 예뻐서 여름에 흰 티에 청바지 이런 거 하나 이렇게 딱 꽂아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제가 사봤거든요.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네. 지금 이 옷에는 좀 안 어울리지만 지난번에도 여기서 머리핀을 사가지고 제가 <laughs> 한 번도 못하긴 했는데 요거는 잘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예요. 선글라스. 저는 그래도 선글라스는 내 눈에 착용하는 거다 보니까 비싼 거, 좀 알도 좋고 좀 유명한 제품을 많이, 요거는 썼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그냥 여름에 막 쓰고 그냥 버리려고요. 요런 모양입니다. 요즘에 또 형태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한번 써서 보여드릴게요. 핀은 좀 빼고. 굉장히 어, 어? 그 매장에서 <laughs> 썼을 때는 괜찮아 보였는데? 아니 그래도 여러분 괜찮아요. 이 정도면 약간 좀 되게 힙하고 여름에, 올 여름에 이렇게 안경으로 포인트 한번 주면 너무 예쁘지 않을까요? 그리고 제가 옷도 한번 바로 입어볼게요. 여러분 제가 지금 입고 왔는데 좀 앉아서 먼저, 아니 서서 보여드려야 되겠구나. <laughs> 귀엽죠? 굉장히 사랑스러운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롱한 기장이어서 이렇게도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게 비침도 없고 비싼 옷은 아니어가지고 원단도 사실 기대를 안 했고 지퍼도 없는 줄 알았는데 뒤에 지퍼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 옷의 하나의 단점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너무 잠옷 같다는 거. 저는 이거 그냥 어디 놀러 갈 때나 아 약간 좀 그런 외출복 생각하면서 구입을 한 건데 너무 잠옷 느낌이 강해서 집에서 잘 입을 것 같은데요? 근데 너무 귀엽죠? 저 사실 이 넥라인을 엄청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이렇게 많이 파여 있고, 그리고 이게 우리나라 브랜드가 아니다 보니까 저는 이만큼 파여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그 정도도 아니라서 이거 생각보다 괜찮네요. 하지만 약간 그 외출복 느낌이 조금 덜 나는데 여기에다가 뭘 걸치거나 좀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이게 다예요. 그래서 뭔가 좀 옷을 사실은 거기서 몇 개를 더 사고 싶었는데 아 요즘 너무 나의 욕심인가 싶은 마음 아시죠? 그래서 장바구니에 원피스 두 개랑 가디건 하나를 더 담았다가 아 요즘 너무 내가 아, 옷만 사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물론 지금도 사긴 했지만 양심껏 장바구니에 좀 담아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샵사이더가 되게 막 세일도 하고 저렴하다고 해서 장바구니에 막 담아놓고 다 사시지 마시고 거기에 있는 후기들 꼼꼼히 따져보시고 내가 정말 입을 만한 옷인가 생각해봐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오늘 이 아이템들 아주 만족합니다. 올 여름부터 그리고 요 머리띠는 가을까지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을, 겨울까지 사계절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아주 잘 착용하고 다닐 예정입니다. 제가 <laughs> 아주 간략하게 준비한 영상 오늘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